아, 망했어, 망했어. 됐다. 기절.
목표를 포착했다.
점수를 올린 이유, 그러니까 시간을 진짜 미친듯이 투자해서 점수 올릴 이유가 없어. 메리트도 없고. 저기다. 더 없나? 더 있나? 저 있네. 컷! 스쿼드 하나 전멸. 진짜 빡세게 이제 미친듯이 투자해봤자 이득 보는 게 없음. 저는 QQ 서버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위챗만 해요, 위챗만. 템내나. 아, M16 먹어야 되나? 아, 일단 보류합시다. 일단 보류합시다. 다른 일 다 털어보고. 야, 얘는 더하네. 얘는 더한 놈이구나. 뭐요? 내려봐. 친구는 간다. 왜 내렸냐, 쟤? 뭐야, 얘는 아무것도 없네. 저 뭐야, 저거. 아. 어후. 물에 있는 거 맞추기 개 힘들다.
저거 설마냐? 저건가? 기절. 뭐야, 이거? 얘 뭐야? 얘 뭐야? 갑자기 앞에서. 끝인가? 근데 기절인데? 됐다. 어, 아닌가? 잘못 본 건가? 아, 검문이나 하러 갈까? 한 번 더? 검문하러 가실? 검문하러 가자. 다른 애들 하나 해가지고 3명 터트려서 그냥 가자, 이거. 뭐, 별 소용 없나? 없는 것 같다. 아, 바퀴 터졌었지? 아씨. 아, 노래 틀고 가자. 아, 이거. 아, 소리 이거 부들부들, 아, 부들부들이란다. 이렇게 부들부들 되는 거 너무 시끄러워. 아, 편안. 편안. 잠깐만, 뭐야? 뭐지? 어, 지금 누구 간다. 아, 젠장! 좀만 더 기다릴걸! 뭐야? 어, 여기가 아닌가? 아, 저기구나. 오, 야, 야, 야. 쟤네 불쌍하다. 시체 먹자, 시체 쏘자, 시체. 아, 뒤로 숨었어. 여기서 쏩시다. 아, 이런. 아니, 근데 어디 있는 거야? 나 왜 안 보여? 어. 나머지가 안 보이지? 기다려보세요. 아니, 왜 안 보이냐? 어디서 쏜 거예요, 애들? 예? 다 어디 갔어? 어, 뭐야? 아, 여기 있네? 아.
아, 한 명이었구나. 아, 나머지 다 죽고 한 명 남았었네. 아하. 아, 어쩐지 아예 안 보이더라고. 풀 파밍? 아, 많이 없네. 삼투 하나 먹고, 스카. 일단은 이거 버리고, 이거 먹고. 아싸, 풀 파밍. 뭐야, 저기 사람 있다. 자, 기다려봐. 스쿼드 더 있나봐, 더 있나봐. 뭐야. 아, 저 있다, 저 있다. 아, 망했다. 이거 어떡하냐? 쟤네 친구인가 본데? 뭐야? 아, 아니구나. 어, 뭐야. 아, 큰일 났다. 가야 되는데. 안 돼. 근데 이거 너무 아플 것 같은데? 오토바이다. 아이씨. 저기 있는데? 쟤 뭐야? 오토바이 타고 가자. 가자! 야, 여기 왜 이렇게 울퉁불퉁해? 일단 쏙 들어가자. 아무데나, 아무데나. 이 건물 들어가야 돼, 건물 들어가야 돼, 이거. 건물 들어가야 돼, 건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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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물. 건물, 건물, 건물. 쏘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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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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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이브. 휴! 다행이다. 아니요, 저 폰이에요, 폰. 딱 낄 뻔했다. 와, 마. 아! 저기네? 아, 어떡하지? 아, 물로 들어갈까? 해녀로 한 다음에 따개비 할까? 아, 어떡하지, 이거? 가야 되는데? 아, 근데 지금 가서 자리 잡는 게 좋은데. 12명. 해녀 해서 따개비 할까? 근데 따개비 분명히 있단 말이야, 아까 걔네가? 좀 닦이면 갈까?
분명 있단 말이지. 그렇다 걸어가기에 너무 위험성이 크고. 아, 근데 그렇다고, 아, 씨, 어떡하냐, 이거. 아, 자리가 너무 안 좋아. 왼쪽이 그나마 산지긴 한데, 엄폐할 데가 없어요, 저기가. 제가 알기로는 엄폐할 게 많이 없어. 천천히 갈까, 그냥? 그러면. 앞에 없나, 누구? 일단 여기 보자. 레툰 하나 있고. 저 오른쪽 집으로 갈까? 차라리. 오야, 깜짝이야. 오우씨. 잠깐만. 저기서 왔지, 나. 어디지? 저건가, 설마? 어디지? 너 못 봤어, 어디서 쏜지. 내 단발 연사, 점사 연발 수는 맞을 거예요. 뒤에? 뒤에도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? 아까 뒤에도 있지 않았어? 없었나? 뒤에 분명 있었던 것 같은데? 아, 저기네. 아, 야, 이거. 팔각정인가 본데? 팔각정에? 아, 저기 사람 있네요. 에이씨. 한 명인가? 아, 잠깐만, 이거를. 나 앞에를 닦아야 돼요, 그러면. 나 쏘던 애들 어딨어? 아씨. 큰일 났네. 쟤만 닦으면 좋을 텐데.
나이스. 아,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, 이거? 에반데, 자리가. 아니야, 오토바이 타고 그냥 박을까? 물로? 아, 모르겠다. 그냥 가자, 일로. 왼쪽에 있을 거야. 일단 세이프다. <gasps> 와, 저기 집값 떡상했네. 와, 마. 제 집에 분명 있겠지? 여기도 애들 엎드려 있는 애들 있을 것 같은데? 없나? 저거 아닌가? 아닌가? 아, 어떡해. 아. 저기 끝에 있다, 저기 끝에. 뭐야, 근데 방금 쏜 게 보여. 저 나무, 아, 나무 옆에도 있네. 이 나무가 아닌가? 저 어디 나무였지? 저 나무다, 저 나무. 뭐, 나 본 건가? 아, 쟤 좀 죽여주지. 아, 한 발만 더 맞추면 잡는 건데. 아이씨, 까비. 아, 망했어, 망했어. 됐다. 기절.
아, 나, 여기 집 앞에 있고, Nice, nice, nice. Nice, nice, nice. 지금 저 집 앞에 있거든요? 집 안에? 1등 각이다. 제가 어차피 나와야 돼. 나오면 죽일게요. 나오면 죽일게요. 지금 제가 1등 각이거든요? 홀로 잡혀 돼 있지? 오케이. 앵글 지금 얘한테 먹여줘. 먹이랜다. 껴줘. 지금 저기서 안 보여, 구도가. 구도가 안 보이는 구도라서 어차피 와야 돼. 어차피 나와야 돼. 이게 제가 이겼어요. 아마도. 제가 이겼을 거예요. 내가 샷발에서 안 지는 이상은 내가 이김, 이거. 개망했다. 쏘지 말걸. 자, 왼쪽에서 올 텐데. 저기 있다, 저기, 아, 집 안에 있다, 집 안에. 쟤 어차피 나와야 돼. 내 위치 아직 몰라요. 몰라, 근데 아직. 수류탄, 수류탄, 수류탄. 아이씨. 아, 저기 있는 줄 아나 보네. 아니야, 괜찮아. 쟤네 나와야 돼. 아닌가? 쟤 저기 안 나와도 되나? 나온다, 나온다. 오졌다. 이걸 1등 해버렸네. 와. 이걸 1등 했네. 아, 이걸 1등 했고요. 좋았고요. 아, 나 1등 할 줄 상상도 못했네. 아, 자리가 뭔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 마지막 가기 전에 잘 닦았어. 왼쪽에 있는 얘 SRJ 걔 잘 자르고 창문에 나온 얘 내가 4배로, 와, 방금 4배가 4배로 그거를 한 번에 그냥 닦아버렸네. 4배를 그걸로 한 번에 닦았네. 와. 네, 여러분들 지금 현재 150분 보고 계시는데 여러분들 구독 안 누르시고 구독 한 번씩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개꿀띠. 아니, 승급은 안 하네요. 승급하네? 야, 뭐야? 점수 개많이 주.